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입니다. 예, 저는 오늘 즐거운 주짓수 수련을 마치고 집으로 복귀하는 길인데요. 아침에 공지드린 대로 오늘 돈까스 먹고, 예, 그 다음에 머리 이발하고 그리고 집에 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 돈까스는 제가 웬만해서는 그 먹방, 맛집 먹방을 두 번 안 올리는데 저번에 갔던데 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지금 부산대 주짓수랩에서 장전동 온천장 쪽으로 한 200m 정도 내려오시면요 여러분, 여기 온천천으로 제가 지금 길을 안내해 드리려고 일부러 지금 일로 오고 있거든요. 온천천으로 이렇게 좌회전을 하십니다. 좌회전하면 짜자자잔 한 50, 30m 정도 가면 여러분 저기 보이시죠? 노란 현수막 돈까스, 예, 여기입니다. The돈까스. 여기서 다시 골목이에요. 찾기가 좀 어렵거든요. 골목으로 이렇게 가시면 저 안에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예, 이 집인데 저번에 한번 먹었을 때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왔습니다. 들어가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은 여러분, 저번에 제가 여기 밖에 이렇게 밖에서 먹었는데 오늘은 좀 더우니까 안에서 한번 먹어볼게요. 입구가 있습니다. 여기 앉아서 먹을게. 괜찮네. 예. 여기 이쁘죠? 예, 여러분 안에가 훨씬 시원합니다. 메뉴판 한번 볼게요. 저번에 제가 여기 8,000원짜리 스탠다드 돈가스를 먹었거든요. 오늘은 제가 봤을 때 이 집 음식은 나중에 한번 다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있네. 매운 돈까스 8,500원, 500원 비싼데 오늘 이걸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예, 빨간 글자 되어 있네요. 제일 인기가 많은 메뉴. 1단계, 2단계, 3단계인데 2단계만 먹어요. 2단계 정도 먹어봐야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러분 12시 50분인데요. 안에 에어컨 틀어서 너무 시원한데 진짜 좋은 거 손님이 한 명도 없습니다. 예, 저 혼자 지금 있거든요. 배달하시는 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여러분 사장님한테 좀 먹는 거 촬영한다고 양해를 구했는데 전에 제가 왔던 걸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나중에 음식 주시면 요 명함도 하나 드리려고요.
이쪽으로 볼까요?
예, 이쪽으로 놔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나중에 한번 찍은 거 나중에 시간 되면 보십시오.
아, 예.
예. 수프.
칠리 소스 2분입니다.
사장님 계산해 주세요. 잘 먹었습니다. 아, 좀 맵네.
네, 카기 다른 거.
중간 맛인데 다음에 좀 1단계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네, 1단계라서.
예.
근데 매운 맛이 더 맛있네.
영수증 됐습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예. 예, 여러분, 지금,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매워가지고요. 운동할 때보다 지금 땀이 더 많이 납니다. 어차피 근데 뭐 자전거 타고 가야 되니까 땀 나는 건 겁 안 나는데, 와, 이게 제가 지금 3단계 맛 중에 두 번째 거 먹었거든요. 좀 매워요. 매운데, 다음에 1단계 한번 먹어봐야 됩니다. 3단계는 제가 도저히 안 될 것 같고. 여러분, 여기 진짜 제가 최근간에 먹어본 돈까스 집 중에 퀄리티가 최고입니다. 꼭 한번 여러분 드시러 와보십시오. 아시겠죠? 예, The돈까스. 예. 그럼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